안녕하세요. 이샘 아뜰리에 이샘입니다. 자, 오늘은 반바지 패턴을 한번 떠볼까 합니다. 반바지 패턴. 자, 반바지 패턴 또 뭘 하든 항상 치수부터 할게요. 허리둘레 68, 엉덩이 둘레 92, 그 다음에 기장은 미디 길이에서 한 17cm만 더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엉덩이 길이가 18, 미디 길이가 4분의 2 플러스 2cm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죠? 허리둘레를 4로 나누었더니 17, 엉덩이는 23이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미디는 25. 그 다음에 여기서 25에서 17을 더하니까 42가 되겠네요. 총 기장이. 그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직각자를 먼저 그려줍니다. 그려주고, 자, 요걸로 해도 되겠다. 자, 엉덩이 길이 18cm, 그 다음에 미디 길이 25cm, 그 다음에 여기에서 17cm 이렇게 바지 길이를 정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18cm, 25cm, 여기에서 17cm. 자, 두 개를 쭉 연결시키고 연결시키고 연결시켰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똑같이 4분의 엉덩이 플러스 1cm 그랬더니 23, 24가 되겠네. 그죠? 24 쭉 그려줬습니다. 그죠? 그래서 1cm 내려와서 곡선으로 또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자, 여기서부터 4로 나눈 내 허리둘레 플러스 다트 한 개 줄 거예요. 3cm. 자, 여기에서 했더니 20. 그럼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그려줄 거고, 자, 끝에는 0.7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세요. 0.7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4cm 미디 길이에서 4cm를 올려준 다음에 2등분점 14, 2등분점 잡아서 바지의 중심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줘요. 그죠? 그런 다음에 바지통을 12cm, 이쪽에 12cm, 이쪽에 12cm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려주고 얘하고 얘하고 그대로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쓰고, 그 다음에 여기 4cm 내려와서 직각 이렇게 그려줘서 3등분 나눠서 여기 3등분 지나는 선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그죠? 자, 여기서 다트 3cm니까 1.5, 1.5, 그 다음에 9cm 내려와서 다트까지 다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이 완성이 되었고, 그죠? 여기서 여기 옆주머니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3cm 들어가서 15cm 되는 점을 하나 잡아주세요. 이렇게 15cm 되는 점을 하나 잡아서 얘를 곡선보다는 이렇게 약간, 직선보다는 이렇게 약간 곡선을 입구가 살짝 너무 곡선은 안 줘도 돼요. 이런 모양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그죠? 위치는 3cm, 요 길이가 한 15cm 되도록 해서, 그죠? 여기에 다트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안주머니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을 완성을 했고요. 자, 뒷판. 뒷판은 여기서 바로 그리겠습니다. 자, 1cm 내려와서 여기는 2cm 내려오고, 그런 다음에 두 선을 쭉 연결시켜 주세요. 연결시켜 준 다음에 2cm 되는 점을 찾아서 앞에 끝점하고 그려주고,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18cm 되는 점 다시 엉덩이, 앞판 엉덩이에서 나고 길게 그려주고, 그런 다음에 이 치수 그대로 적용시켜서 4분의 엉덩이 플러스 1cm를 줍니다. 허리도 마찬가지로 4분의 허리둘레 플러스 다트 3cm 그대로 잡아줍니다. 자, 여기에서 잡아줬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0.7을 올려서 얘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바깥쪽으로 얼마가 나가느냐, 1.5. 이쪽에는 1.5만 주면 되는데 얘는 한 6cm를 나갈 거예요. 얘는 바지통을 6cm를 나가고 이 직선에서 약간 1cm 정도 밑으로 내려와서 바지통을 여기는 한 0.5 이렇게 내려서 얘는 0.5, 얘는 한 1cm 정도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바지통을 밑에가 약간 안쪽이 약간 처지도록 이렇게 해줘야만이 이게 당겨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통 해놔 놓고 여기서 6cm 올려주고 1.5 내려서 요거하고 지금 요 6cm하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D 또 이렇게 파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다트. 다트는 2등분점에서 12cm 직각으로 내려서 12cm, 그죠? 이 직각도로 해서 12cm, 그 다음에 1.5, 1.5 해서 다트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반바지 패턴 앞뒤 다 완성했습니다.